네, 안녕하세요. 골드문티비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써니예요. 안녕. 네, 가상화폐 세계 부자 순위에 이름을 올린 한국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한국인의 정체에 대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과연 누구일지, 그리고 어떤 정체를 가지고 있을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저도 엄청 궁금합니다.
이천십팔 년도 미국 경제전문지 포브스가 발표한 이 가상화폐 부자 순위에 무려 약 오천억 원의 가상화폐로 세계 부자 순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최초로 한국인이 암호화폐 부자 순위에 든 건 처음인데요. 바로 두나무의 업비트 창업주 송치형 의장입니다.
어떻게 암호화폐 세계 부자 순위에 오를 수가 있었을까요?
송 의장은 이천십이 년 두나무를 만들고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 인기곡의 기사를 모아 보여주는 뉴스메이트를 개발했습니다. 이어서 카카오톡 증권 시세를 확인할 수 있는 증권메이트 포 카카오를 개발하여 이 카카오증권으로 발전해 누적 거래액이 이십이조 원을 돌파했죠. 또한 미국 가상통화거래소 비트렉스와 협업하여 이 업비트를 출범시켰습니다. 가상화폐 투자 열풍이 한창일 때 서비스를 다소 늦게 뛰었다는 평도 있었지만 가장 많은 가상통화를 상장시키며 순식간에 업계에서 국내 거래소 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송치형 의장의 근황은 어떨지 지금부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난해 말까지 송 의장이 직접 두나무 대표직을 맡았지만 이 대표직을 전 카카오 공동대표에게 넘기며 이사회 의장으로 물러났고 현재는 경영일선에서 물러나 신규 사업 발굴에 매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두나무의 업비트는 국내 가상화폐 거래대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죠. 국내 가상화폐 하루 거래대금이 무려 십육조에 달합니다. 와, 대박이죠. 업비트의 하루 거래대금은 십사조 원으로 기본 수수료 영 점 영오를 적용하면 하루 수수료만 칠십억 원이가량이 되는 것으로 압니다. 또한 업비트는 전 세계 가상자산 거래소 중에 이 거래량 기준으로 상위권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최소 코인베이스의 십분의 일의 가치는 수월하게 이렇게 인정받을 것으로 업계에서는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천십팔 년도에 이어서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과연 송치형 의장이 암호화폐 세계 부자 순위에 아직도 상위권에 올라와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죠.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기준으로요. 암호화폐 코인 부자 순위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 위는 역시나 코인베이스 설립자 겸 대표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입니다. 이 암스트롱은 일찌감치 세계 암호화폐 시장이 거대해질 것이라는 그런 확신을 했었다는데요. 순자산이 무려 백오억 달러입니다. 이 등은 샘 뱅크맨 프라이드인데요. 알라메다 리서치의 설립자 겸 대표인데 현재 암호화폐 거래회사이자 가상화폐 파생 상품을 무려 매일 육억 달러에서 십오억 달러 정도까지 이렇게 거래하는 곳입니다. 네, 삼 등은 프레드 어삼인데요. 코인베이스 공동 설립자입니다. 사 등은 크리스 라슨, 이 전설의 리또속 리또속 신나는 노래, 이 리또속을 탄생시킨 리플코인의 개발자죠. 현재 에스이씨와의 소송도 진행 중입니다.
네, 오 등은 캐머런 윙클보스의 타일러 윙클보스 형제입니다. 네, 이분들은 형제 기업가고요. 이 페이스북 아이디어를 최초로 떠올린 사람들이죠. 또 페이스북 영화도 개봉했었잖아요. 네, 저희가 또 알만한 십삼 위는요, 비탈릭 부테린이 오르게 됐는데요. 최연소의 코인갑부의 랭킹을 올랐습니다. 굉장히 똑똑한 비탈릭 부테린이죠.
네, 또한 아쉽게도 이천십팔 년도에 이름을 올렸던 송치형 의장은요, 이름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업비트를요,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하는 그 거래소로 이름을 올린 것만 해도 엄청 대단하죠. 난 여자가 있는데 자꾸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 이거 모를 수가 없죠. 갑자기 이 노래가 생각이 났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아는 제이와이피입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는 유월 삼십일 디지털 자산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와 함께 이 케이팝 중심으로 한 엔에프티 연계 디지털 굿즈 제작, 유통거래 및 일련의 부가 서비스를 개발하고 제공하는 플랫폼 사업을 함께하는 이 전략적인 업무 제휴를 체결했다고 칠월 일일 밝혔습니다. 두나무는 제이와이피 엔터 구주를 인수하는 방식으로 투자하며 제이와이피 엔터와 공동사업을 위한 신규 법인 설립 투자도 함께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상화폐 세계부자 순위에 등장한 한국인의 정체와 업비트 창업주의 송치형 의장의 업적과 그리고 근황, 두나무와 제이와이피, 엔에프티 플랫폼 사업 진출까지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네, 여러분, 저도 먼 미래에 이 가상화폐 세계 부자 순위에 제 써니 이름을 올릴 수 있을까요? 없어요. 없어요. 네, 알겠어요. 없다고요? 네, 저도 잘 압니다. 에라이. 네, 아무튼 저도 안 되더라도 여러분들은 가상화폐 세계 부자 순위에 올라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여러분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골드문티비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해주시면서요. 그리고 문의사항은 고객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